오늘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성경 요한일서 사 장 사 절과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 삼백구십일 면쯤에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십일 절, 우리 이어서 우리 한 목소리를 같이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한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할렐루야. 새로운 이천이십육 년 시간을 맞이하였습니다. 아, 지난 한 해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눈물과 기도가 있었기에 어쩌면 이 새해는 더 빛날 줄 믿습니다. 아, 그리고 어, 한 살씩 더 드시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새해 복 많이 <laughs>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좋지요. 우리가 주님 앞에 설, 설, 서는 것이 좋잖아요. 그죠? 예, 아닌가요? <laughs> 우리 다 주님이 부르시면 때가 되면 다 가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한 살씩 가는 것은 그만큼 우리의 심령이 믿음 안에서 더 성숙하고 또 강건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대만 비전 트립을 위한 기도문 우리 자막을 보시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대만 땅에 복음의 빛이 더욱 밝게 비추게 하시고 주님의 교회들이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지역과 열방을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과 사역자들을 성령의 능력으로 보호하시며 특별히 김대복 원로 목사님과 전찬재 사모님 가운데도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다음 세대가 복음으로 세워져 대만이 선교의 통로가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새해가 되면 사람들은 이렇게 스스로에게 질문하기도 합니다. 올해는 무엇을 이룰까? 어떻게 하면 더 잘 살까? 작년보다 나아질까? 아마 많은 생각들이 우리의 뇌리 속에서 교차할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전혀 다른 질문을 던집니다. 누가 함께 가는가? 여러분, 우리에게는 해마다 추구하는 새로운 목표와 목적이 있지요. 물론 목적지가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중요한 주제가 되겠지만 적어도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는 그 목적을 향해서 누구와 동행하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 없는 안정, 하나님 없는 성취는 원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주님 어디로 가느냐보다 주님과 함께 가느냐가 제게는 더 중요합니다. 이 한 해의 길을 주님 손에 맡깁니다 라는 고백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올해 표어는 사랑으로 이기는 교회라고 지었습니다. 이렇게 짓게 된 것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에 주목하시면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말씀에 의하면 재난의 때 그리고 종말의 때에는 세 가지 특징이 나타나게 됩니다. 첫째는 실족함인데, 이것은 신앙이 약해서가 아니라 시대 자체가 사람을 넘어지게 하는 시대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서로 미워하게 됩니다. 즉 종말의 시대에는 서로의 연약함을 덮어주기보다는 서로의 상처를 들추고 서로를 쉽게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마지막 셋째는 사랑이 식어지는 현상인데, 이것은 갑자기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뜨거웠는데 점점 미근, 미지근해지고 결국 차가워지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믿는 성도들조차 사랑이 식어질 수 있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 시대를 주목해보면 갈수록 우리 사회는 거짓과 미혹, 불법과 불의가 가득하며 사랑이 식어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결국 이러한 사실은 하나님의 기준이 무너져가는 현상이고, 무엇보다 우리에게 보여주신 십자가의 사랑을 잃어간다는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사랑이 식어버린 시대입니다. 그리고 믿음이 흔들리는 것이 이상하지 않는 시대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이 시간 신년주일을 맞이하며 우리는 다시 주님의 사랑으로 돌아가 오늘 우리의 현실을 잘 돌아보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은혜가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두 군데의 구절을 읽었습니다만 이 사 절 말씀과 십일 절 말씀을 우리가 연속적으로 한번 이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어, 말씀인데, 사 절은 이긴 자의 정체성에 대해서, 그리고 십일 절 말씀은 사랑해야 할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요한일서는 시대적 정황으로 볼 때 사도 요한이 영적 전쟁과 같은 싸움의 한복판에 그 자리에서 기록한 편지입니다. 즉 교회 안에는 거짓 가르침이 있었고 성도들의 믿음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또 외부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아, 그 로마의 핍박과 박해도 있었죠. 그게 내부적으로도 힘들었고 외부적으로도 힘든 그런 상태. 그런데 그때 사도 요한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너희는 이겼다. 아직 싸움이 끝난 것도 아닌데, 또 위기의 때가 지나간 것도 아닌데, 아직 문제는 남아있는데도 요한은 결과부터 말합니다. 그렇다면 왜일까요? 너희가 이겼다.
그 정답은 바로 오늘 본문 사 절 후반절 말씀에서 발견할 수가 있는데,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사도 요한은 이 말씀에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어쩌면 이 말씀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싸움의 크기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분의 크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해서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이긴 사람들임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잘 분별해야 합니다. 특별히 요즘 우리 시대는 세상의 소리, 미혹의 소리에 더 흔들리거나 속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항상 검증하는 습관도 가져야 하는데, 요즘과 같이 미디어와 에스엔에스가 발달한 시대에는 가짜와 거짓, 또 진리와 진실을 잘 구별할 수 있어야 하는데, 중요한 키는 무엇입니까? 이것이 항상 예수 그리스도 중심인가, 복음 중심인가, 성경의 말씀과 일치하는가를 우리는 늘 묻고 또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요즘 여러분 이제 에이아이 시대가 발전하면서 지금 뭐 유튜브부터 시작해서 온갖 그 매체에 보면은요, 가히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요, 이 조작된 그 메시지들이 얼마나 많이 올라옵니까? 거기에는 이단과 사이비도 덩달아서 온갖 그 인문학적인 어, 관점에서 교회를 비판하고 성도를 믿음을 평가절하하고, 물론 우리가 또 회개하고 반성하고 또 개혁해야 할 부분도 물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좀 이렇게 뭔가 새로운 것을 배우고 싶고 관심을 가지다 보면 자칫 잘못된 이 교리라든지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접해서 이 변질되는 신앙, 또 잘못된 신앙에 빠질 수 있는 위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면은요, 어, 요즘 에이아이가 뭐 이렇게 영상 같은 거 올라오면은요, 진짜인 것처럼 만들어 갖고 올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죽하면은 이제 에이아이법도 아마 곧 만들 겁니다. 올릴 때 이것이 가짜라는 거, 허구로 만든 거라는 에이아이 표시가 이제 있, 있도록 하는 것은 뭐 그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너무 잘 만들어서 진짜인지 가짜인지, 저 사람이 실존 인물인지 아닌지 뭐 얼마든지 사진 한 장만 갖다 놓으면요, 어, 우리 자신을 바보로 만들 수 있습니다. <laughs> 사진 한 장만 있으면요, <laughs> 여러분 만약에 노출되고 악의적으로 뭔가 하려잖아요, 제가 범죄자가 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충분히. 예, 진짜로 그 정도로 조작해서 만들 수 있는. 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믿게 되는, 보는 대로 믿게 되는 것이죠. 그만큼 구별하기 어려운 시대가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말씀 가운데 분별의 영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나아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잘 묵상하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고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한 사람은 세상의 큰 소리에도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분별은 두려움이 아니라 승리의 확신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세상은 세상의 말을 좋아하고 세상의 논리를 따르지만 성도는 항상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할 줄 믿습니다. 이를 통해 세상과 교회의 영적 지향이 얼마나 다른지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면 세상을 그리고 세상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이는 마치 다윗처럼 다니엘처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약하지만, 우리는 자주 흔들리지만, 우리는 완벽하지 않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약해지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신앙은 내가 얼마나 버텼는가의 기록이 아니라 누가 내 안에 계셨는가에 대한 고백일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누가 인도하십니까? 내 심령을 누가 지배하십니까? 항상 우리가 매일매일 영적 전쟁과 같은 이 싸움을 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을 온, 온통 부정적으로 흔드는 그 마음 속에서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야 되겠습니까? 주님의 성령이 내 마음속에 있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 세상의 이 공격에 의해서 견뎌낼 수가 없다는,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누가 내 안에 계시는가? 주 성령께서 내 안에 계셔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이겼다는 것입니까? 그리고 이김의 증거가 무엇입니까? 사도 요한은 이겼다고 했는데 여기에 대한 대답이 바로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에서 어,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자막을 보시면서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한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이 말씀에 근거하면 사도 요한은 이김의 증거를 어디에서 찾았는가? 바로 사랑입니다. 놀랍게도 사도 요한은 이김의 증거를 어떤 능력이나 기적, 성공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바로 사랑을 언급하고 있는데 이것은 미워하지 않고 정죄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품는 것, 이것이 이긴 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세상은 이기는 기준과 증거를 얼마나 치열한 생존 경쟁의 현실 앞에 놓여 있다 보니까 누군가를 짓밟고 또 일어서는 것, 올라서는 것, 누군가를 제치고 이기는 것, 그것을 이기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정적을 제거하고 미워하는 사람, 용서할 수 없는 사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쥐어버리는 것으로도 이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도는 다릅니다. 우리는 사랑함으로 이겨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사랑을 강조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누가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렇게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의하면 사랑은 선택이 아니라 뭐라고 강조하느냐? 마땅하다. 마땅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은 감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분이 좋을 때 하라는 말도 아닙니다. 여러분, 왜 마땅합니까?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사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모습은 죄인이죠. 부족합니다. 실수가 많습니다. 연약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이, 자격 없이 실패한 자리에서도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래서요, 성도의 사랑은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은혜에 대한 반응입니다. 따라서 오늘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터전 가운데 나는 무엇과 싸우고 있습니까? 혹시 불안과 두려움, 죄책감, 사람의 시선, 반복되는 실패 등과 싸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또한 여러분이 이기고 싶은 것이 무엇입니까? 그러나 세상이 아무리 부정적이고 불의하며 나를 힘들게 하고 화가 나게 할지라도 오늘 내가 보여야 할 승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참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먼저 손을 내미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다시 믿어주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주님 보시기에 이긴 자의 모습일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하고 싶을지도 모릅니다. 주님, 사랑할 힘이 어디 있습니까? 나도 상처투성인데 어떻게 사랑합니까? 그런데요, 사랑은 내가 만들어내는 게 아닙니다. 어쩌면 이미 받은 것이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은 잘할 때만 사랑하지 않으셨습니다. 예배 열심히 드릴 때만 사랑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내가 가장 엉망일 때, 가장 창피한 모습일 때, 그때도 여전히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성도의 사랑은 능력이 아니라 증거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희망찬 이십, 이천이십육 년의 시간을 우리는 맞이하였습니다.
올 한 해 우리는 잘 될 것이라고 많은 기대감과 소망을 품기도 하지만 반대로 올 한 해의 시간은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치열한 전쟁터와 같은 시간을 보내야 할지도 모릅니다. 당장 다음 주일부터 시작되는 대만 비전 트립도 치열한 영적 전쟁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기도로 무장하지 않고 말씀 가운데 은혜로 우리 심령을 채우지 않으면 언제든지 미혹의 영이 우리를 시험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사랑이 가장 치열한 영적 전쟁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대구남광교회가 참 좋은 교회, 하나님이 허락하신 건강하고도 은혜로운 교회이지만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나를 무시했던 사람, 상처 주고 떠난 사람, 아직 마음 정리가 안 된 사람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우리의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 절대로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결국 모든 일에 사랑이 이긴다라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 그 사랑의 증거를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사랑이죠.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만 저에게도 아주 감동적인 사연이 있습니다. 예전 청년 사역을 할 때에 한 청년이 저에게 갑자기 문자를 이렇게 보내왔습니다. 목사님, 어, 저 교회 못 가겠습니다. 하나님을 볼 면목이 없습니다. 어, 예전에도 그렇지만 지금도 갑작스럽게 교회 못 오겠다고 하시는 성도가 있으면 저는 가슴이 철렁거립니다. 그래서 이 제가 심장이 갑자기 약해졌어요. 언제 약해지느냐? 자꾸 섭섭해지고 삐지고 갑자기 뭐 목사님, 아, 교회 못 나오겠는데요. 만약에 그런 얘기를 들으면요, 아, 제가 심장이 벌렁벌렁거려요. 어, 심장이 막 약해져. 왜냐면 안타깝기도 하고. 올해는 섭섭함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교회 나오는 거 갖고 딜하면 안 돼요. 하나님, 내가 좀 많이 기분이 나쁜데 교회 안 나갑니다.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사람과 사람과에게 신앙생활하다 보면 때로는 섭섭할 수도 있고, 그죠? 또 마음이 안 드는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그 마음 있어야 된다는 게 건강한 교회가 되는 것이죠. 아무튼 이 청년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요, 어, 평상시에 신앙생활 잘했거든요. 누구보다 열심히 봉사하던 청년이었습니다. 기도도 열심히 했고 어, 말씀도 어느 정도 잘 알았고 또 누구보다도 내가, 제가 볼 때는 참 괜찮은 친구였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이 청년이 넘어졌습니다. 그것도 스스로에게 가장 혐오하던 모습을. 그래서 제가 긴급히 상담 일정을 잡고 깊은 대화를 어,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때 이유를 알게 되었는데 겉모습으로는 자신이 참 열심히 하는 사람처럼 보였지만 자신이 생각하기에는 부족한 죄와 허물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세상적인 쾌락을 끊지 못하고 늘 회개를 반복하는, 그러니까 회개를 계속 반복하는 그 자신의 모습이 너무나도 조금 부끄럽기도 하고 싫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참 솔직한 표현인데 신앙과 현실 사이에서 너무나도 자신의 마음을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도 교회는 나와야 한다. 하나님을 붙들어야 한다. 만일 세상 속에서 방황하면 도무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없다라고 말하면서 누구든지 넘어질 수 있고 또 무너질 수 있, 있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자격은 내가 규정 짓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규정 짓는 것이기에 너무 자신을 책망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권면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 오늘 본문 이 사 절 말씀도 제가 읽어주었던 기억이 납니다. 풀어서 설명을 했죠. 우리는 하나님께 속해 있어요. 그리고 세상의 거짓을 이기셨어요. 왜 그런 줄 알아요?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후에 청년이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이 청년이 상담 이후에 어떻게 된 줄 아세요? 갑자기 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성령 충만, 은혜 충만함으로 살겠습니다. 라고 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갑자기 강해지지는 않습니다. 믿음이 강해지는 게 아니에요. 상담 한번 했다고 할렐루야 이렇게 안 되거든요. 그런데 한 가지 달라진 게 있습니다. 그것은 넘어졌을 때에 무너지는 순간에 도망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자격 없다라고 자식이 스스로가 그 자격에 대해서 단정을 지었는데 이제는 그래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이 고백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청년이 참 멋진 말을 남겼습니다. 어, 목사님, 이제야 알겠어요. 이긴다는 게 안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랑 안에서 다시 일어나는 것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오늘 새로운 이천이십육 년의 시간을 시작하면서 혹시라도 오늘 이 자리에 비슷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꼭 이 말씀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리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넘어질 때나 무너질 때 떠나시는 분이 아니라 넘어지고 무너진 자리까지 내려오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님이 주시는 사랑은 언제나 강합니다. 그래서 사랑이 이깁니다. 바라옵기는 이천이십 년의 시간 속에서 세상은 갈수록 척박하고 사랑이 메말라가며 온갖 거짓과 불의 마치 마지막 종말의 때와 같은 어려운 현실이 나타난다 할지라도 우리 대구남광교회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도 간에 사랑하고 무엇보다 사랑으로 이기는 교회가 되어 사랑이 충만한 교회, 사랑의 이야기가 있는 교회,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가 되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부흥성장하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시간은 주님의 사랑을 품고 세상 속에서 사랑으로 이기는 복된 교회, 가정, 성도의 믿음과 삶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